또 해서 설탕이 좀 들어갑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주고 이제 두 개를 섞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됐으면은 입자를 고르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 체에다가 한번 쳐줄 거예요. 자, 이제 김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어서 우이로우 반죽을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이거 김이 모락모락 남은 반죽을 많이 치댈 필요는 없고 한 20번에서 30번 정도만 치대주면 쫄깃한 맛도 살아나고 나란히 이렇게 올려주고요. 포항하기 좋은 사이즈로 어느 정도 크기를 잡아준 다음에 아까처럼 이번에도 백앙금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이로우의 그 특유의 좀 영롱한 느낌이 가이드라인을 삼각봉을 쓸 거예요. 그리고 이게 수국 모양을 표현하는 디자인이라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가을 느낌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좀 빨간색이나 주황색 이런 색을 써서 꽃잎을 하나 올려주고요. 이번에는 은행잎이 떠오르는 이렇게 하면 우이로우도 완성이에요. 고나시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앙금을 넣고 분유를 넣어주면서 이거를 한 대 치대줄 거예요. 이렇게 도너츠 모양을 만들어서 넣어줘야 돼요. 반죽에 너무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감싸줍니다. 이런 반죽들이 이제 다 쪄져서 하나로 옮겨볼 거예요. 앙금의 원래 색깔이 이렇게 누리끼리한 색깔이다 보니까 이 이후에 과정이 더 필요해서 그럼 그 반죽 주머니를 이용해서 좀 더 칠해줄 건데 백앙금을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두처럼 속앙금을 넣어주는 과정을 포앙이라고 해요. 앙금을 포옹해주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준 다음에 토끼 귀를 먼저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귀 두 개를 만들어준 다음에 꼬리. 이건 그냥 채를 칠 때 쓰는 도구인데 꽃의 꽃술 부분을 만들어줄 때 이렇게 생긴 낙엽 틀을 써볼 거고요. 단조롭지 않게끔 두 가지 색깔의 반죽을 쓰기도 해요. 진짜 작은 장식이지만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런 모양 내고 이렇게 하는 걸 기계로 하는 줄 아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카스테라 줍니다. 동그라미를 붙여주면 끝입니다.